일요일이고 오늘은 아주 쉬면서 영상 편집할 거예요. 안녕.
사백만 원 정도 지금 있고요. 전세를 지금 거주 중이시고요. 그리고 현금이 오천오백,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일억 삼천, 일억
Good morning. 출근합니다. 월요일이에요. 맛있다잉? 립스틱.
개 들어가네.
님 같은 멘트 장렬한.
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.
완전 일찍 일어났어요. 안녕. 어서 일어나렴. Good morning. 도시락 싸서 출근하는 중.
동반자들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. 또한 차내에서는
결혼할 생각 있으시대요.
응.
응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맛있어 보여요. 맛있어 보여요.
유난히 맛있네.
물 흘러내려.
음. 와우. 맛있겠다.
굿모닝. 지금은 새벽 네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제가 오늘 출장을 부산에 양산이라는 곳으로 가야 돼가지고 새벽 에스알티를 타야 돼서 지금 일어났어요. 바로 눈앞에 보이는 롯데리아 갈 거예요. 건강하게 우엉차랑 콩샐러드, 그리고 안 건강하게 햄버거랑 치즈 스틱. 네, 치즈 스틱. 뭐. 맛있어. 오빠, 진짜 맛없게 먹게. 저는 자보도록 할게요. 이제 부산까지 가려면 세 시간 넘어서 이제 잘게요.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어떻게 먹어? 맛있겠다. 출근했삼. 부산이고 갔다가 갈 거임. 완전 기쁜 엠티 룩입니다. 너무 예쁜 숙소에 왔습니다. 진짜 최고다. 언제 내가 이런 데 자보겠어.
여기 다예요, 여기 다.
숙소예요. 대박이죠?
대박이에요.
오, 너무 좋아.
이거 늘려주면 된다. 선지야 이거. 위치 위치
여러분.
완전.
이게 구워주이소. 지기네. 뜨겁다 누나.
굿모닝. 샌드위치 아침 먹을 거예요. 굿모닝. 눈이 부었어요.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그렇거든요. 출근해볼게요. 안녕.
밥 되게 많이 주시. 그러게.